안녕하세요. 오늘의 기업 비교 분석. 배달의 민족 vs 토스.
안녕하십니까. 오픈소스잡 IT 헤드헌터 장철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기업 비교 분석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 기업 분석할 그 대상의 IT 기업은 네카라쿠배 배달의 민족의 법인명 우아한 형제들이고요. 또 그의 버금가는 네카라쿠배는 들진 않지만 카카오 개발자들이 이직을 주로 많이 하는, 어떻게 보면 이제 이직의 끝 종착역이라고 할 수 있는 토스 기업 아시죠? 토스. 네. 토스의 주 법인명은 비바리 퍼블리카라는 기업입니다. 비바리 퍼블리카. 그래서 오늘은 우아한 형제들과 토스라고 흔히들 알고 있는 비바리 퍼블리카 기업에 대해서 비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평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평가는 75.1점 대 76.9점으로, 네, 토스, 비바리 버플, 토스라고 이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토스가 약 1.8점 토스 승리입니다. 현직자 리뷰로는 78.1 대 82.8로서 역시 4.7로 토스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마치 제가 무슨 야구 중계를 하는 것 같은데, 네. 이것도 어느 정도 좀 재미있게 같이 보면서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규모 형태나 안정성부터 연봉 복지, 경영진 규정 같은 경우는 이제 차례 밑에 그 상세한 내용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입니다. 배달의 민족인 우아한 형제들이 월등히 앞서 있고요. 2조 292억 대 2290억. 네. 계산하기 어려우시죠? 저희가 다 계산을 해놨습니다. 네. 1조 8002억으로서 이번에는 배민 승입니다. 네. 영업이익은 역시 100억 흑자를 났는데 토스 기업은 마이너스 374억. 네, 적자네요. 적자 374억으로서 역시 474억의 배민 승입니다. 사원수도 약 지금 배민이 거의 2배가량이 넘게 차이가 날 정도로 1580명 대 730명, 네, 850명이 더 사원수가 배민이 많은 걸로 하면서 역시 배민 승이 되겠습니다. 조직문화 분위기 만족도, 네, 크게 차이는 나지 않지만 이번엔 토스가 약 1.9점 차로 토스가 승리를 했습니다. 상사와의 회식 자리는 얼마나 자주 있나요? 네, 이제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100%의 숫자가 꽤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0%의 그런 수치도 많이 나옵니다. 특히 토스 기업에서 그런 것들 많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상사와의 회식 자리가 거의 없다가 아예 100%입니다. 토스는. 예. 근데 그에 반면에 이제 배달의 민족은 66%, 26%, 4%, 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회식 자리를 좋아하고 술도 좀 좋아하고 고기도 먹고 싶다. 그러면은 토스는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볼 기업이 되는 거죠. 회식 자리가 아예 없는, 예, 100% 없는 토스가 또 이렇게 보입니다. 직원들의 평균 연령대, 이거는 이제 계속 제가 봐와서 생각이 드는 건데, 그냥 30대로 평균 연령대는 계속해서 IT 기업에서인지 몰라도 30대인 걸로 그냥 거의 지금 평균 추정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남녀 직원의 성비도 사실상 이게 따지는 데 의미가 있다라고 할 정도로 뭐 비슷하다, 남자가 많다, 뭐 여자가 많다, 그런 것들은 근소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복장이 자유롭나요? 네, 역시 토스 100% 완전 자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나마 이제 배민은 좀 약간 비즈니스 캐주얼도 있고 칼 정장도 있긴 한데 토스는 그냥 완전 자유로서 또 100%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승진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인가? 네, 헤드헌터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성과별로 측정이 돼야 되고 평가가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역시 72%, 51%를 차지하고 있고요. 인간관계도 꽤 많이 지금 적용이 된 걸 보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배민 같은 경우는 거의 30%에 육박하고요. 그다음에 토스 같은 경우도 20%가 조금 넘는 수치입니다. 성별? 네, 성별이 0%인 게 토스인 게 이해가 되는데 성별이 2%인 것도 어느 정도 소수이지만, 극소수이지만 좌우를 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연차, 네, 연차도 고용연수가 되는 거죠. 근속연수도 승진의 중요한 연수가 된다라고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연봉 복지 만족도, 네, 79.4 대 87.5. 네, 수치상으로는 제가 얼핏 계산할 때 약 8점 정도로 네, 토스가 앞서가고 있네요. 개별 신입 초임 연봉은 3,612만 원인데 3,691만 원. 네. 제가 헤드헌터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는 평균이고 또 신입이고 이 정도 차이의 금액 차이는 사실상 거의 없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약 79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토스가 승리이긴 한데 그건 이제 그렇게 나중에 이제 이직하거나 뭐 취업하는 데 있어서 고려 요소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연봉 인상률이 어느 정도 되나요? 네.
토스가 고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5% 미만, 5%, 10%, 그다음에 10% 이상, 그래서 40, 30, 30 나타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제일 많은 게 5%에서 10%, 약 80, 92%, 10% 이상이 8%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성과급 수준은 어느 정도인가요? 네. 제일 많은 것은 100% 미만이 토스가 80%이고 없다가 이제 우호하는 모습의 배민이 64%로 좀 이런 면에서는 좀 약간 성과급 수준이 좀 이렇게 배민이 좀 약하지 않나, 네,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성과급은 몇 번 지급이 되나요? 네, 연 2회, 3회로서 토스가 좀 퍼센트 높음을 볼 수가 있고요. 또 배민 같은 경우는 성과급이 없는 게 33%이고 연 1회 41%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뭐 비정기적으로 지급이 되고, 그러니까 이런 성과 같은 경우는 이제 말 그대로 정말 기여도에 따라서 또 직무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그냥 평균치로만 보셔야지 이런 것들이 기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절대적인 수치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것들이 향후에 임원진들과 또 경영진들과의 면접을 통해서 반드시 파악을 하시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각종 상여금 등이 지급이 되나요? 네, 좀 있으면 이제 추석인데요. 네, 전혀 없다도 좀 되고요. 정기적으로 지급이 된다라는 게 두 기업의 가장 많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일한 만큼의 연봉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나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사실상. 샐러리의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적당하다, 기대 이상이다, 60%이고, 그다음에 배민 같은 경우는 약 54%인가요? 네, 그렇게 해서 기대 이상이다, 적당하다, 그런 것들이 거의 반반 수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사무공간과 휴게 공간 시설 등이 만족을 하나요? 네, 여기서도 또 역시 토스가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데요. 만족하는 편이다. 100%가 만족하는 겁니다. 예. 우리 기술 멘토님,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100%면 말이 안 되는 수준으로 높긴 하네요.
그렇죠. 도대체 뭘 주길래? 맥북 프로라도 줄까요?
음, 몇 프로는 당연히 주지 않을까요?
당연히 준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안마?
네, 100%는 거의 회사에 침대를 갖다 놓고 <laughs> 그냥 살지 않을까.
야, 그러면 진짜 그 시설에는 만족을 하는데, 그죠?
네,
야근은 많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또 반대편으로 이야기하면.
또, 네, 그거에 반증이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만약에 휴게 공간의 시설을 만족하려면, 저를 만족시키려면, 커피가, 그죠? 네, 사설 아메리카급으로 무한 제공이 돼야 되고, 뭐 하다못해 안마 의자가 있다든지, 아니면 또 잠깐의 휴식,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으면 한 캡슐방 같은 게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옛날에 TV에서 봤을 때, 연예인들이 어디 한 기업에 참여를 했을 때, 만족 그런 거에 나왔는데, 100% 만족한다고 토스 직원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수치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역시 토스는 100 아니면 0, 거의 뭐, 네, 극단의 선택 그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무 시간 휴가 만족도, 네, 근무 시간 휴가 만족도 약 토스가 2.4점 차이인가요? 2.4점 차이로 토스가 승리를 하고 있고요. 업무가 끝나면 상사 눈치 바로 보고 출근하시나요? 역시 이것도 84%, 80%로서 여타의 기업하고 동일하게 가고 있습니다.